우리 내 사랑하는 아내. 저 핸드폰에는 목숨 같은 연인이라고 내가 돼 있어요. 아내 최명숙입니다. 네. 그리고 여, 여기는 우리 집의 삼 번입니다. 삼 번 김성경.
삼 번.
여기는 우리 집 사 번 우리 김태경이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일 번하고 이 번은 시험 관계 때문에 있고, 일 번은 지금 캐나다에 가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지금 무전여행을, 배낭여행을 하고 있어서 여기에 못 왔습니다. 예, 차려 인사. 인사, 인사하겠습니다. 얘가 일 다시 이 번 호적을 받았습니다. 소개하고, 각자 소개하고, 자, 인사하겠습니다. 예.
어, 둘째 아들이고요. 우리 이제 대호는 지금 고, 고삼 되니까 지금 학원 갔고요. 여기는 제 딸 선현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열, 올해 열 살, 이제 청소년 됐습니다.
잘 칩니다.
예.
자,
자, 집사람이고요. 자, 막내부터 이름, 차렷, 인사.
야, 봐봐. 이렇게. 인사.
김태영입니다.
김태형. 자, 수영이도 인사.
태영이.
김수현입니다.
건아.
예.
김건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다시 삼 번입니다.
이 다시 일 번.
번지수를 잘 알아야 돼. 이 다시 일. 야.
차가 오인승이라서 첫째, 둘째는 놓고 셋째, 넷째 데리고 왔어요.
예.
가면 이제 큰 애들 다 데리고 올 테니까 그때는 맛있는 고기 더 많이 빨리 좀 준비해 주시고. 자, 여기 셋째 열세 살 박대환, 열한 살 박은별. 인사.
영어로 소개해야지.
아, 여기는 빨리 치워버리고 싶은.
이 다시 몇 번?
빨리.
여기는 삼 다시 삼 번.
삼 다시 삼.
삼 다시 삼, 삼 다시 이의 가짜 서방. <laughs> 야, 차려, 경례.
저는 알다시, 아시다시피 제일 사랑받는 김영선의 남편입니다. 제가 여기 사이로는 제가 두 번째죠. 아마 고부 다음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고모부하고 친하겠구만.
아이, 저랑 지금 친해졌습니다.
고모부 항상 뒤에 열애는 거 알지?
네, 알겠습니다.
고기 잘 먹어, 빨리 위치로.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한 번, 한 번, 한 번인데?
네.
저는 삼 다시 삼 번 김일환이라고 하는데요. 저 딸 김이지라고 있는데 저희 와이프가 좀 회사 일로 바쁜 관계로 같이 못 왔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마련해주신 형님한테 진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 다시 삼 번입니다. 여기는 사 번입니다. 자, 직접 소개하고, 작은 어머니, 엄마를 잘 소개해보고.
네,
안녕하십니까. 사대 삼 번 어, 이 나라를 지키는 경찰 김태규입니다.
아, 애교는 있다.
네, 오랜만에 어, 이제 온 가족들이 모이는 게 참 보기가 좋고요. 어, 이런 기회가 참 오랜만이고 정말 정말 언제나 이렇게 화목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건강하시고 어, 저희 옆에는 사 다시 삼 번의 와이프, 새, 새 신부, 자, 송혜영 소개했습니다.
그 옆에, 옆에 분은 누구시지?
저희 여기는 저희 사 번 가족의 어,
총수?
저희 어머니 김정순 마리아님입니다.
할머니도 한마디 해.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모여서 너무 좋고요. 아침에는 그냥 깝깝했는데 또 가족이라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는 것을 아, 새삼 느껴지네요. 예, 다 이렇게 마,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 다시 일 번의 김창용이라고 합니다. 제 자녀는 쌍둥이 여섯 살 둘이 있고요. 아, 두 쌍둥이가 아니고 쌍둥이, 한 쌍둥이 두 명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민준이, 민재고요. 저를 닮아서 엄청 미남입니다. 아, 앞으로 뭐, 그, 민준이, 민재가 막 장가 가고 할 때까지 여기 큰엄마, 큰아버지 모두 건강하게 이렇게 화목하게 오래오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오 다시의 김창선이라고 하고요. 저도 저 제가 그 이백 점 아빠라고 생각했거든요. 저 첫째가 여덟 살 딸이고 둘째가 아들인데 이백 점 아빠 생각했는데 유신형이나 맹룡형이나 저희 형들 보니 이백 점이 아니라 한 오십 점도 안 될 것 같아요. 근데도 뭐 지금 두 명 만족하고 있고 잘 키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팔 번에 그 우리 큰딸 김노하, 여기는 김미나.
사랑한다.
제가 그 세상에 나와서 길을 잘못 갔으면 이 두 인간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뻔했는데 <laughs> 그때 하느님이 주신 어떤 그 생명의 선물이라고 내가 기쁘게 같이 살고 있고, 이 앞에 있는 일하는 척하는 제 이분이 제 아내, 아내고 이, 이런 자리를 그 마련한 내 조카 그 유신이 장손한테 정말 고맙고, 이따 형님 오면 또 얘기하겠지만은 정말 가족과 사랑은 여러 가지 갈등도 있지만은 만남으로서, 만나지 않고 말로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만남으로서 그 모든 게 해결되고, 얘가 지금 여고 일 학년인데 금방 또 그 산업전선이 아니고 수험전선에 뛰어들 겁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차려! 너 다 기억하겠지? 이따 뭐 말 못하고 큰애한테 만나면 인사.
이 자리를 마련해 우리 큰 조카님께 감사드리고, 좀 뭐 이쪽은 저희 그
김 교수.
김 교수 <laughs> 하트 다섯 개짜리 김 교수입니다. <laughs> 우리 장남 윤정태 고등학교 일 학년이고요. 윤정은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늦게 낳았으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한다. 아, 잠깐만. 나는 항상 말을 해보자. 아, 스피커 틀지도 않았는데 항상 나는 항상 말도 안 나.
십 초, 십 초요.
진짜야. 나는 그런 그런 나는 말도 안 해.
삼 초.
그리고 딱 한마디 하겠어.
일 초.
여러분이 행운이라고 생각하는 대나무가 육십 년 만에 대나무 꽃을 보면은 부자가 되거나 행운이 된다고 서로 카톡으로 막 넘겨주거든요. 나는 죽, 죽화예요. 죽화. 죽송이 아니라 대나무 꽃이고 소나무도 꽃이 핀다는데 나는 그런 기쁨으로 이 집안에 존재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끄세요. 오디오 끄세요. 박수!
어색하게 뭐 막.
아버지 오셨어요? 괜찮으세요?
야, 일년은 더 일해야지 뭐야. 야, 진짜 그거 뭐야 오셨는데. 야, 일년은 딱 서 빨리. 다 형이야지 말이야. 일년은 딱 서. 김영아, 빨리 빨리 서, 빨리. 쭉 서.
아이고, 오셨어요?
어.
네, 아유, 반갑다.
형님 인사 쭉 해야지.
여, 여기 뭐시
영진이. 응. 영진이. 공수영 둘째 딸. 여기 첫째.
응.
어, 영순이.
응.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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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몰라보시겠죠? 여기.
저희 아버지고.
오셨어요?
네. 그리고 이따 또 자연스럽게 인사하기로 하고요. 아버지 아버지 간단하게 덕담 한 말씀 하고, 그리고 저기 아버지 저기 덕담하고 하면 이렇게 돌아갈게요. 아버지 시간 일 분만 드립니다.
정말, 정말로 반갑고.
오 분 하셔도 돼요, 형님.
어디 객지에 사시면서도 열심히 살아왔던 형제들, 우리 형제들이 누구든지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려운 여건을 박차지 않고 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고생들 많이 했어요. 반갑, 왔다 이놈들 아주.
이렇게 기도를 하겠다고 준비하셨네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보고 기쁜 마음으로 몇 자 적어봤습니다. 다 우리 화합하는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즐겁게 지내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 구남매와 후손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살다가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조상들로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혹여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이나 죄가 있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고 새롭게 거듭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 우리 자손들과 후손들이 사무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laughs> 주여 아버지, 요셉처럼 시냇가 주님의 은혜의 강가에 뿌리를 내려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게 풍성히 맺으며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따르며 각자의 꿈과 비전을 주님 뜻 안에 온전히 아름답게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또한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 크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또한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을 꿈꾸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각자의 일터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 잘 믿고 예수님 잘 믿어 하나님께 우리 각자의 예비하신 복을 다 누리게 하옵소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말씀하신 하라는 주님의 말씀인 오늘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도 일생을 살면서 형제간에 서로 우애하고 사랑하며 먼저 섬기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학업 중에 있거나 진로에, 진로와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후손들에게는 지혜와 총명과 명철과 모락으로 채워주시고 영혼이 강건하여 주어진 모든 가정과 일들을 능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 함께하는 이 시간 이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동행하셔 주시고 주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가 대할, 대화할 때 서로 힘이 되고 격려하여 위로되고 생명으로 살리는 유익한 대화를 이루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음식을 대할 때도 맛있게 잘 먹고 강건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식탁 교제가 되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일정과 계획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좀 잘해.
죄송합니다. 제가
아유,
어머니 하신 말씀 다 하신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말로 제가 몇 자 적어서 얽혀봤습니다.
잘하셨어요. 성령아, 저 의자, 의자를 갖다.
우리 아름답게 즐겁게 마무리합시다. 아멘.
저 끝에 등받이.
잠깐, 잠깐만, 잠시만요.
뿌리를 향한 그리움은 생명을 향한 자유의 날개입니다.
어유, 잘.
네, 영어는 모르겠어.
아니, 그건 난 예, 예. 그, 오늘 킥이라고 형님 킥.
어, 오늘 우리 큰형님 생일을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 모두 화이팅함으로 하여 모두 형님을 위하여 화이팅!
생일.
화이팅!
아이,
화이팅!
오빠, 아니 진정하기 전에 상품이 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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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받아라.
아, 받아, 받아, 오빠 얼른 받아야지.
야, 받, 야, 받아놔라.
성경이가 받아.
자, 어, 올게 어디 가냐?
밝혀.
큰올게.
마음에 들어요, 형님?
응.
그 다음에 이거 좀 이따 보시고.
자, 큰올게 여기 앉아.
어, 어.
여기 앉아. 이거는 큰올케한테 드리는 선물이에요. 어, 우리 사랑하고 세상에서 가장 멋진 우리 큰오빠 김동훈 오빠가
얼른,
얼른 해.
존재하기 위해서 우리 큰올케가 밑거름이 되어서 우리 엄마처럼 잘 존재해줬기 때문에 미소하지만 그 대표적으로 따뜻한 내 이 두 분 거 준비했어요.
<laughs> 얼른 하라잖아.
언니 고마워요. 우리 구남매 엄마 역할하고 동반
아, 얼른 해라.
얼른, 얼른.
오빠 역할 감사해요.
<laughs> 박수! 박수, 박수!
오빠 감사해요. 오빠 사랑해요.
야, 판도 갈 거라고 먼저 나와.
야,
강의를 들어가 당신은.
야.